자, 그래프 그리는 거 솔직히 안 어렵습니다. 자, 일단 지수함수나 로그함수는 점근선을 먼저 표시합니다. 앞에 함수는 점근선이 뭐지?
이분의 일.
Y는 마이너스 팔. 이거 알았나? 이렇게 생각해봐. 얘가 영이 될 수 있어요, 없어요? 그럼 y 입장에서 마이너스 팔이 될 수 있어, 없어? 없습니다. X 값에 제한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x는 이라는 점근선 안 나오고 y는 마이너스 팔이다라는 점근선이 나오는 겁니다. 이해가요? 그 다음 어 뭐 이거는 이제 그 지수함수, 로그함수 그리는 방법은 점근선 먼저 찍고 점근선 먼저 그리고 두 점 찍으면 돼요. 그래프 개형만 대충 알잖아요, 맞죠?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지거나. 그래서 두 점 찍어주면 돼. <clears throat> 얘는 영, 마이너스 육이죠. 넣기 쉬운 거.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넣는 게 낫겠다. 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가 되노?
영.
음, 영이 되네, 맞지? 아, 이렇게 되네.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 알겠습니까? 음. 자, 그 다음 얘는요, 점근선이 뭔지 모르죠. 그런데 요런 식으로 올라간다라는 건 알고, 알고 있습니다. 맞나요? 자, 그렇다라고 하면은 얘가 그래프 모양을 딱 보고 요렇게 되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래로 와야 되는 거 알겠나? 왜냐면 교점이 제삼, 사분면에 있어야 되니까 이게 교점이 될 수 있다는 거야. 이해 갔나요? 그 다음 요렇게 되는 것보다는 어떻게 돼야 돼?
위에.
위에 있어야 되겠죠. 그럼 누구 따져주냐? 어, 모르죠. 일단 대입해 보겠습니다. 이걸 대입했을 때에 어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영이니까 요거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날 때의 k 값과 영, 마이너스 육을 지날 때의 k 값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 어, 뭐 어떻게 될지는 k의 범위가 어떻게 될지는 좀 먼저 찾고 나서 생각을 합시다. 그럼 얘가 이거 마이너스 일 영 지날 때 영은 마이너스가 아니라 이분의 일이 되겠죠? 됐나요? 이때 k는 뭐다?
이분의
이분의 일이죠. 그쵸? 그 다음 얘는 또 영, 마이너스 육을 지날 때 마이너스 육은 일 빼기 k입니다. 그래서 k는 칠이다. 이갔나? k가 칠이라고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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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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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됐나요? 여기까지는 됐나요? 여기는 k가 칠일 때라더라. 자, 그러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저 자세하게 살펴볼게요. 좌표 평면을 좀 이쁘게 다시 그리, 그릴게요. 마이너스 팔 여기 있죠? 마이너스 팔 해놓고 지금 k가 이분의 일이라는 것은 점근선이 뭐라는 거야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거지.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거죠. 그래서 요렇게 된다는 거. 요렇게 될 때가 있고, 그 다음 K가 칠이라는 것은 이걸 지난 이건다는 것 이런 거 이러 이거라다는 이거다라는 것은 y는 마이너스 칠이 점근선이 되겠죠. 그래서 요렇게 될 때가 경계가 된다. 됐나? 그러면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냐면 점근선이 점점 작아질수록 어떻게 된다? 함수는 내려오겠지. 왜냐하면 어, 점근선에 가까워진 함수를 그려야 되는 거니까 점근선이 이쯤에 있으면 뭐 이렇게 그려지겠다라는 소리 아니겠습니까? 무슨 말인지 알겠나? 그래서 점근선 자체가 마이너스 k잖아. 얘 의미하는 게 마이너스 k가 점근선이잖아. 그치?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보다는 뭐 해야 되겠어? 아래 있어야 되니까 더 작아야 되겠죠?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작다가 되겠지. 딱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면 돼, 돼, 안 돼? 이거 교점은 제삼, 사분면 있는 게 아니잖아. 그치? 그 다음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칠보다는 이 마이너스 칠일 때보다는 뭐 해야 된다? 커야 된다. 위에 있어야 되니까 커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이해 갔나요? 자, 그래서 이분의 일 k 칠 이게 되는 거니까 정수 k는 일부터 육까지 합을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거는 이분의 n, n 플러스 일 뭐야? n 플러스 일이라서 이십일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다.